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나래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확진자 수가 늘면서 밖에 나가기도 불안하고 심지어 병원 가는 것도 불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건강한 집콕 생활을 위한 건강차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기 전에 이거 딱 한 잔만 드시고 주무시면 면역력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동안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제가 약차를 달일 때 아주 고전적인 뭐 약탕기부터 일반 주전자 그리고 티메이커 등 뭐 다양한 도구를 사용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 차탕기를 활용해 볼게요. 이 차탕기는 차를 짧게 우릴 수도 있고 또 최대 여덟 시간까지 아주 오래 달이는 약탕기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어서 차탕기라고 하는데요. 이거 이제 테팔에서 만든 차탕기이고 얼핏 보면 그냥 티메이커 같은데 그 내부 유리를 이중구조로 감싸고 있어서 오래 달여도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오늘 첫 번째로 만들어 볼 건강차는 버섯 영양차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제가 팽이버섯의 좋은 효능과 또 팽이버섯차 간단하게 끓이는 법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다양한 버섯을 믹스한 버섯차의 장점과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어서 일타 쌍피의 효과가 있는 버섯 영양차입니다. 이 버섯 속의 에르고스테롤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요. 버섯을 햇볕에 말려서 이렇게 말린 버섯으로 만들면 뼈를 튼튼하게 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D가 매우 매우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이 해가 빨리 지는 겨울에 버섯차를 꾸준히 마시면 여러모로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여기에 기침 가래를 다스리고 또 호흡기 염증을 예방하는 이 배와 도라지가 더해지면 버섯 영양차가 됩니다. 따라서 평상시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또 골다공증이 걱정되는 분들, 아, 그리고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 분들은 자기 전에 이 버섯 영양차 한 잔 드시고 주무시면 하루가 달라질 수 있어요. 버섯 영양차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인데요. 어, 물 일 점 이 리터를 기준으로 말린 버섯은 십 그램 필요해요. 여기 지금 준비된 것은, 어, 느타리 버섯, 그리고 새송이 버섯, 팽이버섯, 목이버섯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것들 한 십 그램, 그리고 거기에 도라지 백 그램, 그리고 배 한 개, 그리고 청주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자, 그럼 버섯 영양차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생수 일 점 이 리터를 차탕기에 넣어 줄게요. 여기 눈금이 있거든요. 그래서 눈금을 보시고 맞추면 됩니다. 생수를 쓰는 이유는 연수에 가깝기 때문에 차의 맛을 깔끔하고 또 부드럽게 해줘요. 자, 일 점 이 리터. 네. 자, 그리고 여기에 청주 이백 밀리리터를 더해 줄 거예요. 청주를 넣는 이유. 청주를 넣어서 이 물과 술을 같이 넣고 끓이게 되면 버섯 속에 물에 녹는 성분과 술에 녹는 성분을 오롯이 다 추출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끓는 과정에서 알코올은 다 휘발돼서 날아갈 거예요. 자, 그리고 말린 버섯 십 그램을 넣어줄 건데요. 어, 생버섯보다는 이렇게 말린 버섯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버섯은 말릴수록 영양소가 농축되기 때문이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햇볕에 말린 버섯이 비타민 D가 풍부하기 때문에 햇볕에 말려서 쓰는 것이 좋지만, 만약 여건이 안 된다면은 건조기에 육십 도에서 한 열두 시간 정도 건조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말린 버섯 십 그램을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배와 도라지도 같이 넣어줄 건데요. 이 배와 도라지도 역시 껍질채 쓰는 것이 좋아요. 여기 껍질에 이 기침가래를 잡는 약리 성분 그리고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깨끗이 세척해서 어슷썰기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라지 백 그램 그리고 배 한 개 씨 제거한 분량이에요. 자, 이렇게 준비한 재료를 다 넣고 뚜껑을 닫고 백 도씨에서 한번 확 호로록 끓여준 다음에 구십 도에서 한 시간 정도 끓여주면 버섯 영양차 완성입니다. 여러분, 귤 좋아하세요? 귤은 감기 예방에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이 비타민 C와 또 노란색 색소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기 때문인데요. 일일 비타민 C 권장량이 백 밀리그램인데 이 귤 알맹이에는 백 그램당 사십 밀리그램이 들어있고 이 껍질에는 네 배인 백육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사실 몸에 좋다고 하는 대부분의 영양소가 이 껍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무농약 귤을 구입하셔서 알맹이는 쏙 빼 드시고 껍질은 꼭 버리지 말고 차로 끓여 드시면 너무나 좋은데요. 이렇게 왜 으슬으슬 추우면서 감기 기운이 있을 때 그때 이 귤 껍질과 이 생강 함께 넣고 귤껍질 생강차를 끓여서 자기 전에 따끈하게 한 잔 드시고 주무시면은 감기가 뚝 떨어져요. 그리고 또 이 귤 껍질과 이 생강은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거든요. 그래서 속을 편안하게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소화가 잘 안 되면서 더부룩한 증상이 자주 있는 분들은 꼭 감기 기운이 없더라도 식후에 귤껍질 생강차 한 잔씩 드시면 참 좋습니다. 어, 귤껍질 생강차 필요한 재료는요, 역시 물 일 점 이 리터를 기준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생수 일 점 이 리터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귤은 껍질 까서 이렇게 말려가지고 말린 귤 껍질 사십 그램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어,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생강도 역시 준비해 주시는데, 어, 이렇게 편을 썰어서 편 썬 생강 사십 그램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대추 알 한 여섯 알 정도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귤껍질 생강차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차탕기에 어, 생수 일 점 이 리터를 부어줄게요. 여기 눈금이 있으니까 일 점 이 리터 눈금에 오도록 양을 맞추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어, 귤 껍질을 넣어줄 건데요. 귤 껍질은 굳이 햇볕에 안 말리셔도 돼요. 집에 건조기가 있다면 육십 도 온도에서 열두 시간 어, 정도 넣고 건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아주 바삭바삭한 귤 껍질이 돼요. 그래서 준비한 귤 껍질 사십 그램 넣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역시 생강도 편을 썰어서 준비한 사십 그램 생강 넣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추 여섯 알 정도 넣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반으로 쪼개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고 백 도씨에서 한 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근데 차탕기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온도하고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귤껍질 생강차는 단맛을 설탕으로 내거나 아니면 설탕을 넣은 생강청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귤껍질과 생강의 자극적인 맛과 향 때문에 빈속에 먹는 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위염이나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여러분 색깔 너무 곱죠? 향도 너무 좋고요. 아, 맛도 너무나 좋아요. 진짜 어, 면역력이 너무나 중요한 요즘에 우리가 이렇게 먹고 마시는 것 하나하나가 나의 건강이 됩니다. 집에서 차 한 잔을 하더라도 우리 가족과 내 몸에 이로운 재료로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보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어, 따뜻한 건강차와 함께 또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